두 집합 A하고 B가 있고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다. 어, 공통된 게 반드시 있다는 소리죠. 자, A를 보게 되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 이하가 되고 x는 일 이상 사 이하가 됩니다. 자, B 같은 경우에는 자, k제곱 마이너스 일이 k 플러스 일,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k 플러스 일, k 마이너스 일. 자, 마이너스 이 케이가 돼야 되죠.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려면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이시면 되지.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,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 되어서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 케이 어, 만들어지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인수분해 형태가 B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되고 이하가 되죠. 자, 이것은 로그 이의 x, 자, k 마이너스 일이 작죠, 그죠? k 마이너스 일 이상 k 플러스 일 이하 되고 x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 되고 이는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이 됩니다. 자, 공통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 A 먼저 표, 표현을 수직선 위에 한번 해봅시다. 사. 자, A입니다. 자, B 같은 경우에 자, 이렇게 되면 되겠죠? 여기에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이 일하고 사 사이에 있기만 하면 되잖아요. 요런, 요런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은, 예, 되어 있다면은 B가, 자, 그럼 반드시 있죠. 그러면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일이 돼도 되잖아요. 일이 돼도 되고 사 이하도 돼도 되고. 자, 일은 이의 영 제곱이고 사는 이의 제곱이죠. 그럼 지수만 비교하면은 영 이상 k 마이너스 일이 이 이하가 되고 양변에 일을 더하게 되면은 일 이상 k가 삼 이하가 됩니다.
자, 두 번째로 일하고 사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될 수도 있죠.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이 이런 꼴, 이런 식으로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. 자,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이 일 이상 사 이하에 있어도 반드시 성립하잖아요. 반드시, 어, 공통 부분 있죠. 그리고 이것도 이의 영 제곱, 이것도 이의 제곱이죠. 지수만 비교하면은 k 플러스 일이 영 이상 이 이하가 되고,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, k, 일 이렇게 되죠. 자, 그 이 두 개의 관계는 오와 합집합이 될 거니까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 k가 삼 이하가 됩니다. 자, 정수 k 개수니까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양변에 등호가 붙어 있으니까 플러스 일까지 해주면은 오가 되어서 일 번이 됩니다.